오늘은 튜너 작하다 끝나네. 고팡아. 떴어! 뭐 떴냐? 뭐?
팡이요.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추업작 한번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치르포켓이랑 아케인 쉐이드 튜너 1추 보데모를 노리고. 자, 일단 아케인 쉐이드 튜너 하나 사죠. 이거 멸망전 때리자 얘들아. 여러분 영환불 파시는 분들 다 와주시고요. 영환불 그 얼마에 샀었더라 여러분? 1300인가? 예, 1300에 전부 다 삽니다. 지금 너무 기분이 좋아요. 엠블렘 033%가 나와가지고. 와, 진짜 이게 뜨네. 와, 씨. 만약 1추 이런 거 나오면 여러분 전부 다 팔아드릴게요. 저렴하게. 일단은 저는 이거 1추 보데몰 나올 때까지 계속 돌릴 거라서 1추 보데몰 나오는 순간 바로 100억 뽀찌 드립니다. 예, 100억 뽀찌. 로블 영환불 1300만 다삼. 마도서도 해야 돼요. 예. 마도서는 강환도 좋아요 팡이님 그러시는데 추호 무조건 160 이상 쓸 거라서 여러분 오늘 제가 루델 무기 물량 개 풀어드릴게요. 네, 귓말로 링크 주시면 돼요. 영환 하나 지를 때마다 링크 해주셔야 돼요.
오늘입니다님.
정로가 일단은 오늘 영환불 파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니까 일단 기다려봐. 병종아 너는 노재미 컨셉이다 진짜로. 그거 유지해라. 이추의 보댐 이런 것도 일단은 멈춰주셔도 돼요. 팔아야 그래도 손해를 덜 봐서. 12개요? 네, 이거는 힘이랑 이제 올테퍼가 잘 나오면 되죠. 야 정록아! 야 정록아, 너가 이거 무기는 너가 해줄래 정록아? 형 멀티가 조금 힘든 것 같은데? 아니 지금 적어놓으면서 하는데 헷갈려. 어! 잠시만 대기! 아 마력이구나.
팡이요님 별풍.
정록이 왔나? 아, 한 개는 정록이한테 맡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저기 마도서 1, 2, 2번? 아 뭐야 왜 이렇게 헷갈리냐? 8번? 마도서에 강화나세요 팡이님. 강환보다 영환이 최고 옵션 뜰 확률이 높잖아요. 그럼 영환이 일단은 무조건 좋은 거 아니야? 튜너 하나 더 사서 정록이 알바? 야 정록아! 정록이 여기 있나? 튜너를 두 개를 돌리자 그럼. 그게 더 빠르니까. 여러분 이거 영환불 살 수 있을 때 사는 게 좋아요. 나중 되면은 진짜 아이템 못 껴요. 사냥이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영환불이 제일 중요해요. 이거 좀 이해 좀 해주시고요 여러분. 오늘 이거 뜰 때까지 멸망전한다. 아, 우리 건강님님 팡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아우 우리 아니 아우 리액션을 안 한 게 아니고 아우 안 했나? 아 우리 건강한이님 팡이 고맙습니다. 팡이 고맙습니다. 아우 야 정록아 빨리 와봐. 여러분들 무기요 이거는 제가 보증하니까 전럭 좋은 팡이로. 여러분 정럭이거든요. 이거 정럭이한테 담보 맡기셔도 돼요. 아시겠죠? 짭 아니에요. 아, 찐이에요 찐. 정럭이 맞아요. 여러분 스카니아 영환불 전부 다 삽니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긴장탄 밸런싱 환불 110제 74개? 팡이님 왜 이리 인상 써요? 정신이 없어가지고. 왜 이렇게 정신이 없지? 그냥 튜너를 하나 더 살까? 튜너부터 그냥 1추 보대몰 종교를 낼까요? 아 근데 이것도 해야 되긴 하는데 얘는 그 강환불로도 할 수 있으니까. 그래 튜너를 두 개 돌리자. 야 무슨 노작 가격. 이거 방금 올리신 분 아케이드 리버 물방울석 사가지고 만드셔서 개이득 보려고 하는 거 압니다. 57억 수정 안하면 제가 만듭니다. 57억도 비싸게 사는 거야 노작. 정확히 30초 드릴게요. 그냥 물방울석 사서 만들어도 52억이면 만들어요. 방금 올린 거야 방금. 자 57억으로 빨리 수정하세요. 장사하려고 하지 말고. 정확히 30초 드립니다. 가격 내렸네. 자 20초 남았습니다. 57억 바꾸면 사고 안 바꾸면 내가 직접 다 만들 거야 이제부터. 이게 장사하려고 그러는 거야 장사하려고. 자 10초 남았습니다. 57억 안 바꾸면 안 삽니다. 그거 잘 팔릴 줄 알지? 절대 안 팔려. 57억이면 비싸게 사는 거고. 진짜 직접 만든다.
이걸 안 바꾸네. 직접 만들게요. 214개였나? 자, 봐봐. 2500개 파는 거 214개에도 그거보다 싸. 이 개당 2천만원짜리인데 57억이면 비싸게 사주는 거야. 졸라 비싸게 사는 건데 그거를 가격을 수정을 안 해. 그냥 그거 사요. 뽑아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걔 지금 57억에 올렸다고? 니 절대 안 산다 이제. 내가 그거 사나 봐라. 아케인 리버 물방울석을 비싸게 사서 그냥 새로 만들 거야. 아니 뭐 비싸게 살려고 해도 왜 자꾸 나한테 장사를 하는 거야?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진짜로. 1추 보데몰이 아 확률이 엄청 낮진 않겠지? 하다 보면 나오긴 하지. 개나자요? 아 지금 옵션도 나쁘지 않긴 한데 뭔가 매지컬 리턴작을 하기가 지금 매지컬 주문서가 너무 비싸가지고, 아 매지컬 리턴작 하기가 너무 아까워서 일단은 더 한번 노려보는 거죠. 괜히 지금 무기에 에디 030% 멸망전 때리고 이랬다가 나중에 1추 보데몰 나오면은 또 그거 사서 또 하고 있을 거 아니야? 돈 낭비잖아요, 그죠? 만들어줬네. 아 고마워. 자, 오늘 한번 역사를 써보자. 오늘 좀 되는 날이거든요. 이거 윗잠재 033%가 뜬 날이어서 일단 무기 한번 달려보자. 여러분 지금 일단은 무기 지금 3개 돌리고 있는데 지금 안 보이거든요. 여러분 그 일반 채팅 도배 좀 그만해주시고요. 아 이럴 때 영주가 진짜 있었으면 얼마나 좋냐. 영주가 진짜 전문가인데 이것도 돌려요. <gasps> 끝물님 이거는 스탑! 다른 걸로 바꿔드릴게요. 일단 넘겨주시고요. 잠시만요. 이런 거 팔아야 그래도 10억 정도 이득 봐서 돈 쓴 거를 좀 복구를 해. 일단은 이거 하나 띄운 거는 일단 아래다 놓고요.
펭귄 수달님 별풍선 82개 감사합니다.
5개 팝니다. 아우 잠시만요. 아우 씨, 하나 더 사와야 되나? 아우 와씨, 몇 개를 돌리는 거야 이거. 와 진짜 미치겠다. 진짜 너무 안 뜨네. 아 이 새끼 57억으로 내가 한 번 더 기회 준다. 57억으로 낮추면 바로 산다. 30초 준다. 30. 57억으로 낮추세요. 이거 팔고 싶으면. 아니면 또 만들러 갑니다. 팡이님 아까 거 올립시다. 네. 2추에 보공에 잘은 모르겠는데 한 75억? 여러분 이게 1추보다 비싸요? 깡 1추보다 비싸요? 네. 몰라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일단 올리고. 씨, 안 바꾸네 가격.
본방 가게 킥.
잠시만요. 일단 지금 몇 개 산지 모르겠어요. 예. 일단 이 정도면은 많이 사긴 했는데. 네, 물방울석 원래 좀 갖고 있었던 것도 있어요. 216개. 야, 와, 씨, 와, 어떻게 216개 딱 되냐? 이거 될 놈이다. 아, 왜 이렇게 정신이 없냐? 아, 진짜 영주고프다.
물밤아님 별풍.
정로가 너는 추업 소식 없냐? 1추 보대몰만 뜨면은 진짜 이 지겨운 영환불은 이제 와, 이 안 해도 되는 건데. 아, 귓말탭 새로 만들자고? 왜 안 만들어지냐? 귓말. 오! 오케이, 오케이. 이제 돌릴 때는 이렇게 하자. 영주가 그립다. 영주는 꿈나라 같습니다. 예. 와, 진짜 너무 안 뜨네. 정로가. 정로가? 20억 다 썼어? 와, 씨. 내가 볼 때 얘가 사기꾼이야. 야, 이건 왜 주냐? 뭐 하는 거야? 야, 그래도 3개 돌리면 금방 갈 것 같아. 언제나 나오지 않겠나? 승재야! 방송 진행 한 번만. 잠시만요. 정록이 뭐 떴어? 아니, 왜, 아씨, 멀티로 하려니까 미치겠네, 진짜로. 정록이 말해봐. 정록이 왜 교환 안 받아? 자, 새로 시면, 아우, 시원해요. 씨, 아! 커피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아, 진짜 너무 안 뜨네. 이거 화장실 타이밍 안 나올 것 같은데?
몇 개라고요? 이거 다 합쳐서 20억은 맞는데 잡템 7개 담보. 알겠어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근데 요즘 사기치면은 전부 다 정지가 돼서 그래서 웬만하면은 그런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사령님 귀말로 링크 해주세요. 네, 저 화장실 좀 빠르게 갔다 오겠습니다. 귀말 링크 계속 해도 돼요. 제가 갔다 와서 확인합니다. 발도 부러졌어요. 아, 뛰다가 의자를 빵 찼어요. 국산 효영님 17개 잡템 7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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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오! 야, 이분, 와, 선량한 유저 플러스 2천만원 더 드립니다. 육성 유저분이신 것 같은데 굉장히 선량한 유저입니다. 자, 2억 4,100만원으로 드릴게요. 와, 너무 선량함에 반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와, 1추도 좀 잘 나와주고 해야 그나마 이제 돈 쓴 거 좀 이렇게 복구도 하고 하는데 너무 안 뜬다. 아, 오늘 뭔가 될 것 같은데. 나 영화값 좀 충당 좀 하고. 저번에 에디 에픽 잠재 애잠값에 팔았다는데 사실인가요? 아, 그거 잊고 있었는데. 그거 제가 실수한 거 실수. 원래 그렇게 멍청하진 않습니다. 굉장히 제가 그래도 똑똑. 애는 착해 좀 그만하세요. 다 팔았나? 와, 씨, 유잠 팔아서 66억 나왔는데? 아니야, 멈춰요. 일단은 나무님 멈춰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다른 걸로 바꿔드릴게요.
해파리님 별풍선입니다.
그리고 1추 75억에 올릴게요.
팡이형 오메.
자, 그리고 아케인 쉐이드 튜너 57억으로 바꿨네. 그래, 이렇게 바꿔야 사지. 와, 내가 멀티로 돌리고 있다. 와, 야, 이러다 보면 뜨겠지? 아, 이러다 보면 뭔가 나와줄 것 같긴 해. 계속 하다 보면. 근데 이걸 지금 안 하면은 하기가 힘들어요. 네, 그래서 일단 도전하는 거야. 여러분 추업 띄우는 거는 너무 지루해도 조금만 이해해주세요. 일단 spec up을 하려면 일단 무기를 해야 돼가지고. 아, 진짜 밥이나 시켜서 밥이나 먹으면서 할까. 진짜 개빡치네 진짜. 와, 이거 진짜 와, 노답이네. 다섯 번째고요. 10번째. 어우. 와, 진짜 안 뜬다 진짜로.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덟 번째, 일곱 번째. 이거 스탑! 스탑! 잠깐만 스탑! 아, 마력이구나. 죄송합니다. 스탑이 아니구나. 진짜 안 뜬다. 아, 마력 182 뭐야 이거. 와. 아. 마기단 담보. 팡이님 이거 며칠째 하고 있나요? 아, 한 3일째인 것 같은데. 야, 밸런싱 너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니 왜 귓말이 없냐? 시간 끌지 말고. 예, 런싱이 고맙고. 마기단 먹티 씨. 아, 진짜 밸런스 진짜 씨. 정신없어 죽겠는데. 아, 진짜 토끼 새끼. 야, 와, 씨. 1추 포대물 때려쳐야 되나 진짜. 와, 그냥 지금, 아우, 씨, 지금 무게다 그냥 매지컬 리턴 할까? 나중에 후회할 것 같은데. 15, 16. 와, 나 이거 하다가 쓰러질 것 같은데. 오케이, 오늘 멸망전 가자. 1추 포대몰 멸망전 가자. 죽는 한이 있더라도 한번 가보자. 아, 진짜 더럽게 안 뜨네 진짜로. 아, 힘들어. 포기할까 얘들아? 나 이거 하다가 진짜 쓰러질 것 같은데. 이제 와서 포기하지 말라고? 제발 진짜 한 번만 뜨자 진짜. 100억 가져가시는 분 생겼으면 좋겠다 진짜로. 내년 설날 대기방이냐고요? 아, 아닙니다. 그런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시고. 일단은 밥 좀 먹자. 와, 야, 정로가, 야, 300억 돌려봐. 1초 하나 나왔어? 나이스 나이스. 힘 54까지 붙었네. 나이스 나이스. 이런 걸 팔아줘야 좀 돈을 메꾸는 건데. 튜너 3개 올렸다. 와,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자, 아케인 리버 물방울석 120개 판다는 분 어디 계세요? 아, 솔새야 혹시 코인 많아? 아, 솔새야 고맙다. 진짜 고마워. 진짜 레전드다. 400억 씨. 아이고, 진짜 일단 밥 좀 먹고. 정로가 좀 잘 뜨냐? 일단은 지금 고팡이한테 하나 있고 정록이한테 2개 있어요. 야, 벌써 튜너 올린 것만 3개야. 진짜 메이플 영원 시스템 바뀌어야 돼요 이거. 튕겼나 보지. 이제 먹튀 같은 거 영구정지 돼서 있었다고? 지금 고위센터 문 해놓고 있어요. 아, 됐어요 됐어요. 괜찮아요 여러분. 이제 그만 이야기하세요. 제가 알아서 뒤에서 처리할게요. 개빡치네. 아, 여러분 스카니아 아케인 아델 무기는 제가 추업 책임지겠습니다. 제가 졸라 많이 돌려가지고 좀 많이 저렴해졌어요. 원래 비싸야 정상인데 하도 많이 돌려가지고. 아케인 리버 물방울석. 와, 나 진짜 이거 하나 쓰러질 것 같은데. 와, 물떡이 없어. 이거 다 사도 못 만들어요. 와, 진짜.
맘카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니, 나올 때까지 한다. 아니요, 이거는 23성 도전하다가 여러 번 터져서. 무슨 말이냐면 제 옷을 보시면 23성이죠. 이런 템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23성을 아무데나 띄우는 게 아니고 좋은 추업 아이템에다가 하는 거라서. 야, 씨!
낭만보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내 이제 23성 하나 봐라. 진짜 안 한다 이제. 못해 먹겠다, 못해 먹겠다. 아, 이거 스트레스 받아 이거. 23성에 드는 비용이 문제가 아니고 22성 복구하는 게 존나 빡쳐요 진짜로. 돈은 그렇다 저 돈도 짜증나는데 씨발 이 시간도 존나 날려. 이 바지만 90 몇 번째 터지니까 뭔가 좀 깨달음이 온다. 잠깐만. 아! 안해 안해 씨발 안해. 오늘은 튜너 작하다 끝나네. 고팡아, 정록이와 내가 고생한 거 알지? 떴어! 못 떴냐? 존나 긴장되네. 아, 나 뭐? 일주보대모! 와, 정록이 고팡이 진짜 너무 고마워 진짜. 아유, 고생했지. 아, 고생했지 고생했지. 와, 연락 줄게 연락 줄게.
쩌러레츠고.
고팡아, 아, 잠깐만. 아니지? 아, 진짜. 야, 무기 바꾼다. 며칠 개고생했는데 진짜. 와, 야, 와, 1초 모데몰. 와. 아, 대하님. 아, 대하님 일단은 띄우셔. 대하님 100억 드릴게요. 100억 드리면 되는 거야? 와, 100억 드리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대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100억 뽀치 드리겠습니다. 와, 진짜 고맙다. 진짜.
와, 대한님 감사합니다. 이거 매지컬 리턴작 할 수 있다, 씨. 야, 3일 동안 진짜 완전 미친 짓 한 보람이 있네. 와, 이게 뜨네. 와, 이게 뜨긴 뜨는구나. 네네. 금손이신데, 맛만 보실? 그 칠흑에 이분 금손이신데, 와, 결국 100억을 타가시는 분이 계시네. 진짜 영환불 추업에 돈 얼마 썼는지 기억도 안 나요. 진짜 매소 개 많이 썼어요, 진짜로. 무기 뭐 샀다 되판 거만 진짜 몇 개인지 기억도 안 나. 와, 100억, 와, 진짜 100억 타가시는 분이 있네. 그쵸, 여기 이제 매지컬 리턴 멸망하는 거죠. 영주야! 영주야, 잠깐 잠깐 와봐. 형이 자랑할 게 두 개가 있다, 영주야. 무기 1추 보데몰이랑 엠블 033퍼. 미쳤지? 너? <laughs> 영주야, 뭐 먹고 싶냐? 와, 대하님이 보증템도 없으신데 그냥 해주셨대. 정로가 왜 보증 없이 맡기냐 템? 그러다 문제 생기면 어떡하려고? 잘 맡겼어, 정로가. <laughs> 사람을 믿고 봐야지. 오늘 뭐 비록 하나 사기를 당했지만, 아, 아들 개세게 키워보자. 형들 이거 무기 만작하는 거, 네, 열심히 돈 모아오겠습니다. 바지 터지면 어떠냐? 뭔 소리야. 바지는 바지 22성 나중에 하면 돼요. 무기 나왔습니다. 01추에 보데몰 나왔습니다. 네, 1추에 보데몰 나왔고요. 아왁 한번만 하자. 와, 진짜 이건 아왁 한번 해야지. 원래 메이플 스토리는 아이템 뜨면은 아왁하는 맛에 하는 거예요. 원래 그런 게임입니다. 관종이 아니고 원래 저거 국룰이에요, 국룰. 최종 컨텐츠 아이템 띄우고 자랑하는 게 최종 컨텐츠인 게임이라, 메이플의 최종 컨텐츠가 저거 하나랑 풀점, 계속 풀점만 하기. 요게 이제 두 번째. 나 방금 이거 무기 23성 가는 상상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상상만 하자, 상상만. 일단은 확실한 거는 나중에 이제 큐브도 돌릴 거 없어지고 이제 spec up 할 게 없어지면은 이제 전부 23성을 전부 23성 전부 23성 몇 년 동안 도전은 하긴 할 거예요. 근데 그게 쉬운 게 아니니까. 자, 이렇게 해서 1추 보데몰 띄우기 녹화를 수락합니다.